한국춘란 누구나 쉽게 키우는 방법 8편 영상에 이어서 9편 영상 올립니다. 초보 애란인 분들은 꼭 한번 보세요.
예, 이 난초는요, 제가 13, 14년 전에 해남에서 산채 갔다가 생강근 두 촉자를 캐서 지금까지 그때부터 이 화분에다 심은 건데요. 금년에는 한 20촉 정도 신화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이파리 끝이 마른 것이 있습니다. 병은 아니고요. 이거 지금 3년 된 촉들만 이렇게 말랐는데요. 그 3년 전에 제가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뭘 잘못 줬는지 그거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 3년 전 그 촉만 이렇게 탔고 작년, 금년 촉은 이상이 없습니다. 3년 전에, 그 전에도 이런 일이 없고 그 후에도 없는데 3년 전에 딱 한번 탔어요. 이 까닭을 제가 못 찾겠는데 보면은 병반은 아니고 이게 장애인데 좀 타다 멈추고 타다 멈추고 하네요. 보겠습니다. 지금 이 난석은요, 마사입니다. 보면은 난석 몇 개하고 마사하고 썩은 난뿌리, 그리고 상토하고 상토가 한 20% 정도 섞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봄에 줬던 유박비료입니다. 그리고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면은 지금 이 마사토가 한 10% 정도 참가네요. 마사토가. 그리고 제가 예전에 여기다 상토를 20%를 넣었습니다. 난석이 조금씩 있는데요. 이 난석은 아마 제가 그 화분 위에다가 좀 보기 좋게 하려고 올려놓은 것이거나 <laughs> 아니면 그냥 분갈이하고 남으니까 그냥 이쪽에다 대충 올려놓은 것일 겁니다. 때가 하나 부러졌네요. 작은 화분이나 심으신 분은 보면 아주 뿌리가 엉망이라 하겠죠. 엉망. 그런데 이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게 뿌리가 자연스러워요. 생장점이 다 살아있지 않습니까? 뿌리 끝이 다 살아있습니다. 물론 상한 것도 있고요.
살아있는 것도 있고, 뭐 이쪽으로 봐도 밑에도 싱싱하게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고 나오고 있습니다. 옛날 뿌리들은 끝이 상해서 버린 것도 있고요. 이건 이 새 뿌리들이 그걸 대신할 거고요. 금년 촉을 보니까 꽃대가 나오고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속까지 열네, 열다섯, 아마 한 20채고 나온 것 같아요. 같습니다. 난초는 대주가 번식도 잘 되고 병에도 강합니다. 어쨌든 화분석은 마사가 70%, 상토가 20%, 그리고 뭐 썩은 뿌리를 따로 빼내지 않아요. 이대로 놓습니다. 비료도 되죠, 썩어서. 그리고 난석이 한 10% 되네요. 난석이. 이거 제가 말씀드렸던 이 유기질 발효비료입니다. 유박 발효비료죠. 이건 보통 11월 달에 외기 기온이 10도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부터 3월 말 이때까지 주고 있어요. 4월 달에 기온이 오르면 안 줍니다. 왜냐하면은 10도 이하로 기온이 떨어지면은 부패균들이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때는 발효균들, 매죽균, 누룩균, 방선균, 효모균 이것들이 활동을 많이 하는데요. 이건 유익균들이잖아요. 근데 기온이 이제 10도 이상 올라가면은 부패균들도 활동이 왕성해져요. 그래가지고 혹시 부패될 수 있으니까 안 주는데요. 이 유박 발효 비료가 발효가 돼서 나왔어요. 근데 완전 발효가 된 건 아닙니다. 잘못 보관하면 부패도 되고 그럽니다. 그래서 안전을 기하기 위해서 이제 3월 말까지만 주는데요. 그러면 이 비료 효과가 보통 이 3개월에서 6개월 가는데요. 난에는 물을 자주 안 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6개월 정도도 갈 겁니다. 다른 비료는 주지 않습니다. 그냥 몇 주먹 넣어주고 말아요. 이제 이것은 이거 옛날 촉 한 촉, 작년 촉 한 촉에서 금년에 세 촉 나왔네요. 세 촉 나왔는데 이것은 이제 그 산에 제가 작년에 산에 심어놓은 난이 있어요. 이쪽 완주 쪽에 와가지고 이쪽에 자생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봄에 갔더니 다 옛날 잎이 거의 마르고 죽진 않았더라고요. 그대로 안 가봤습니다. 이제 내일 가봐가지고 그 난초들이 살아있으면은 그 옆에다가 이걸 이제 심어서 그쪽에 산에 난을 좀 번식을 시킬 거고요. 남이 캐가면 할 수 없죠. <laughs> 시킬 거고요. 그 산에 심어놓은 난초 보러 갈 때 그때 심으면서 그건 따로 영상을 한 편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난초는 보면요, 지금 이쪽에서 굉장히 무늬가 발전한 촉이 하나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잘라서 따로 심어 봐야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발전시켜 봐야죠. 도구는 칼을 쓰고요. 따로 소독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무 자르듯이 자릅니다. 뚝뚝 자릅니다. 자르고, 이번에는 잘 잘랐네요. 대충 잘라서도 벌브가 안 잘렸습니다. 발전된 무늬에서 나왔던 신화가, 발전된 무늬 신화가 여기서 나왔네요. 약간 후발이거든요. 발색을 시켜봐야겠습니다. 아, 안 잘린 줄 알았더니 벌브가 잘려버렸네요. 작은 난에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난초를 자르면은 참 조심스럽게 자르고, 자르면은 이 상처 부분에, 이런 부분에 톱신 페스트를 발라서 하는데, 이렇게 심은 난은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심어도 돼요. 근데 안부는 지금 병균들하고 같이 살고 있어 가지고요, 그에 대한 내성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대로 놓고 심어도 감염돼서 죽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처음에 보여드린 작은 분의 난석으로만, 그 무균질로만 심었던 화분에다 키우신 분들은 이렇게 상처 나면은 톱신 페스트를 바르거나 소독약을 발라줘야죠. 감염되지 않게. 안 그러면 그 난들은 감염돼서 죽을 확률이 많습니다. 왜? 병균에 대한 저항성이 없어요. 그러시니까 그런 난들은 발라주시고, 그냥 이렇게 큰 화분에 거칠게 심었던 난들은 그냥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렸으니까 다시 심는데요. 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이걸 싹 집어넣습니다. 싹 집어넣고 그냥 심으면 돼요. 뭐, 이거 상관없이 그냥 집어넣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작년에 산에 심어놓은 색설두화하고 기와 갓바위가 잘 자라는지 확인해보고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